이야기가 슬슬 나오면서 이렇게 유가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중화력을 이슈라든지 흥국석유, 한국석유, 석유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도 기대가 강하게 출발 대기하고 있다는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들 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예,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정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죠.
좀 전에 원전 말씀드렸죠. 원전 가운데서도 그동안에는 좀 안 바뀌는 종목 이제는 원전 내에서 좀 트렌드가 나타나는 것인가 기대가 됩니다.
아, 어제 뭐 저기 뭐야 저기 장중에 어, 일단은 뭐 반차를 냈다, 그죠?
대표적으로 지투파워인데요.
에, 그 역시 자동차는 오일입니다.
이 종목은 다른 종목 다 오늘 내렸습니다. 어제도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 오늘도 삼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 오일을 제때 갈아줘야 차가 부드럽게 돌아간다라는 거.
원전 쪽에서는 간밤에 미증시 에스케이파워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폭등세를 보여줬고요.
아, 한결 부드럽네요.
여기에다가 오늘 아이알비에스 리포트 나오는 원자력장은 어제 오늘 모두 연속해서 이런 여러 가지 리포트 나오는 예정이었는데 음, 이와 관련돼서 원전도 활성화라는 이야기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어, 미국 증시는 상승을 했고요. 예, 그리고 엔비디아발 어, 상승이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어, 반도체 기업들, 그리고 특히 이제 뭐 엘지전자 이슈가 오늘 상당히 좀 부각이 좀 많이 되겠다, 그죠?
현재 지투파워를 비롯해서 전체적으로 동성화학도 한 팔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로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엘지전자가 어, 공조, 에, 냉각 기술을 이용한 어, 이 액침 냉각 뭐 그런 거하고는 좀 다르죠.
신신기계도 팔 퍼센트 보입니다. 한 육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 일진파워도 오 퍼센트가량 상승 흐름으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조 쪽, 예, 어, 이 그 이제 공기로 어, 냉각하는 거니까.
이 가격 말씀드렸죠. 현재 흥구석유가 오 퍼센트 정도 상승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한국석유가 구 퍼센트가량, 그리고 지니에너지도 정도로 강한 모습을 나타내면서 전체적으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오늘 상승받으면서 출발 앞두고 있습니다.
음. 자, 어찌됐든 뭐 냉각 관련한 종목들, 그 비투씨 쪽으로 이제 이렇게 본다 이러면은 신성 델타테크도 그 제가 알기로는 신성 델타가 에어컨이나 뭐 이런 쪽을 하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그게 삼성 쪽하고 연관이 있지 엘지 쪽하고 연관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리고 어제 상승이 강했던 화성기계, 화성기전이 어제 상한가였거든요. 오늘장에도 추가 상승 십 퍼센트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쪽 말씀드렸는데요.
아, 만약에 그렇다 이러면은 어, 협력사 쪽으로 어, 가능성이 좀 없잖아 있거든요.
반도체는 아무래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형님들이 엔비디아 효과를 어느 정도 볼 것인가 기대를 보고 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도 시장을 잘 리드를 해줄까요?
예, 그래서 이게 그 냉장고 부품 쪽 그 하잖아요.
신고가로 오 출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탁기, 에어컨 이런 쪽인데, 아, 엘지전자네요.
이십일만 원 딱 맞춰본 가격 현재 나오고 있는데요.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그죠?
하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미 많이 올랐습니다.
어, 엘지전자 쪽에 어, 회사네.
이천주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다는 점 함께 좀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제 엘지전자 쪽이니까 오늘 엘지전자가 어, 삼 퍼센트다, 그죠?
이런 가운데 신성전자도 보겠습니다. 신성전자는 그만큼은 아니지만은 상승 기세로 오네요.
그럼 신성 델타테크도 어, 같이 이제 들어가는 쪽으로 봐야겠네.
영 점 칠칠 퍼센트가량의 상승세 출발 대기하고 있다는 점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저기 육십 분 봉을 보니까 아, 살짝 올랐다, 그죠?
그 밖에도 엘지전자 어제 출발에 대해서 그 체크포인트에서 자세하게 다뤄봤는데 연속성 나옵니다.
근데 바닥이다, 그죠? 일봉은.
음, 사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 보여주면서 십일만 삼천오백 원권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아, 그럼 이 신성 델타가 가긴 가겠네. 아, 그 시가총액이 일조 칠천억이라 요거는 좀 부담스럽다, 그죠?
삼 거래일 연속된 상승세 예상되고 있습니다.
가볍게 올라가지 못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엘지전자하고 같이 가겠네요.
거기에다가 이쪽 전력 설비 관련해서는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과연 미국 대통령, 음, 미국 내에서 태양광을 만들어도 못 쓴다.
얘네들은. 음, 같이 보도록 하고요. 자, 이슈는 앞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따로 말씀을 안 드릴까요?
이 이야기 좀 전력 인프라 관련해서 대규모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간밤에 뉴스를 통해서 전해졌었는데 다시 좀 눈에 보이는 그대로 침체 하겠습니다.
에, 제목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아, 제목을 보면은요, 일단 저출산 관련주 나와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점차 부각이 되면서 현재 일진전기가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저출산, 산부인과, 그리고 어, 이 어, 원전 관련주 나와 있죠.
삼성이 효성중공업도 삼 퍼센트대 이렇게 전력 인프라 관련된 종목군들 다시 뛸 준비를 합니다.
아랍에미레이트, 그리고 전력건설, 전력기업, 그리고 수소차, 예, 수소, 예, 그리고 이제 엘지전자 데이터 센터 칠러 공급한다는 거, 국제유가 관련주, 조선주, 예, 현대차 아이피오 인도, 그 다음에 원자재, 구리, 우라늄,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 어, 중입자 치료, 예, 예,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쪽, 어, 그다음 태양광 쪽, 디지털 헬스케어 쪽, 이런 쪽 보도록 하고요.
사실 멈춘 적이 없죠. 어제도 효성중공업 오 퍼센트 정도 오름세 나타냈고요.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도 오늘 오르면은 닷새 연속세 상승입니다. 제 신고가 향해서 달려나가는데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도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 출발하면서 전력 인프라, 전선, 그리고 전력원, 에너지 관련된 종목군들의 시장 관심은 오늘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인 종목으로는 이 유일 로보틱스가 어제 이 삼더비전 문제 발표하면서 가격 제한 폭 올렸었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장이 개장이 될 텐데요.
오늘 추가 상승
예. 요즘 마우스하고요 키보드가 마음에 안 듭니다. 안 그래도 하나 주문을 했는데 아직 키보드가 안 왔네요. 이게 왜 내려가냐?
오월 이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자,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국내 증시 문을 활짝 열렸습니다. 지수에 대한 이슈가 많지는 않습니다. 간밤에 미증시 혼조 현상 나타났고요.
어, 이제 안 내려갑니다.
야간 선물 마이너스권이었고 증시가 업종 모두 환율로 엇갈리는 양상이었습니다.
자, 어, 케이엔솔, 어, 스윙 쪽으로 보시고요.
그래서 이제 본장의 의미가 더 커지지 않나. 그리고 또 종목으로는 한 번에 매도가 쑥 가게 되면은 금방 오르는 종목들이 있는데요.
스윙 쪽으로 보시고, 이삭엔지 너무 많이 올랐다. 이삭엔지 완전 대박이었다.
시장 선택할 종목은 어떤 게 될까요?
씨. 그, 그때 안 팔고 그냥 단타로 안 끝내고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 건데, 그죠?
그러면 오늘장 순서 보겠습니다. 조은별 캐스터 알려주시죠.
요즘 백광산업이 좀 눈에 띄어요.
네, 뉴욕 증시가 간밤에 나스닥 지수를 중심으로 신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엔비디아도 칠 퍼센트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죠? 어, 유니셈도 같이 올라오고요.
현재 국내 증시는 이와 다르게 계속해서 하락 출발하는 모습으로 관측되고 있는데요. 현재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모두 약보합권에서 출발합니다.
유니셈 일공오육공으로 단타 쪽 접근.
코스피 지수는 이천칠백십팔 포인트, 이천칠백이십 선 하회하고 있습니다. 네, 코스닥 지수도 지금 약보합권으로 팔백사십구 포인트 선에서 출발하고 있는데요.
지수는 빠졌네요. 그죠? 어. 자, 유일 로보틱스
이렇게 팔백오십 선 하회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칠 퍼센트나 올랐네.
네, 선물시장 역시나 현재는 하락세로 관측되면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밀려나는데요.
디알텍은 또 재료가 또 나왔더라고요. 바이오 스마트 전력기기 쪽이니까 요거는 뭐 그러려니 하죠.
팔백칠십 선 지켜내는 분위기 속에서 지금 선선물 모두 밀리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액침 냉각 쪽이 강세, 에스트래픽, 이삭, 야, 이삭엔지가 대장이다.
네, 그렇다면 현재 구간 수급 상황은 어떨지 넘어가서 하나씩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네, 일단 선물시장부터 보시면 외국인의 매도세가 오천칠백 계약 넘게 나오는 상황 속에서 개인의 매수세만 구백 계약 정도 들어오고요.
음. 아까 그 저기 신성델타테크, 어, 아이윈, 이거는 이건 잡수인데.
기관 쪽에서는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해서 현재 구간 오천 계약 넘게 사자세 구간으로 전개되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렇게 선물시장에서도 외국인의 매도세가 다시 한번 출회되는 점 눈에 띄고요.
한성 크린텍이 올라와 있고요. 센서뷰, 센서뷰,
그러면 거래소도 함께 보겠습니다. 거래소에서는 개인이 팔백사십일억 원 사자세를 기록하는 가운데 외국인도 백팔십칠억 원 소폭 사자세 동참합니다.
유일 로보틱스,
하지만 기관 쪽에서 벌써부터 천억 원 정도 매도 우위인데 금융기관 중심으로 매물 나옵니다.
에스씨디가 뭐였죠?
네, 코스닥 지수에서 보시면 개인의 매도세 삼백칠십일억 원 사자거래 집계가 되고요.
냉장고네. 요거 요거 단타
현재 외국인과 기관의 상당히 매도세가 관측되고 있고 고른 수급 주체별 매도세 기관 쪽에서 관측되고 있습니다.
어, 일육육공 오 일육육오. 현재가 입질 매수는 먼저 좀 하시고, 비에이치비, 비에이치 쪽도 뭐 엘지전자하고 연관이 있다고 가시가 나보다.
네, 이렇게 수급 상황 함께 전해드렸고요. 다음으로는 넘어가서 업종별 진단입니다. 현재 보면 일단 지수가 좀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하락하는 섹터들이 더 많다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아이패밀리, 아이패밀리, 오패밀리, 오패밀리,
오늘장 상승하는 섹터는 의료정밀 섹터, 전기전자 섹터, 기계와 종이목재까지 한 네 가지 섹터 정도에 불과하고 있습니다.
엘에스도 올라오고, 유일로보틱스, 지에스티에,
의료정밀 섹터에서는 그래도 디아이가 오 퍼센트 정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전기전자 섹터는 아무래도 이 대형 종목들 엘지전자라든지 이 관련 종목들의 영향으로 현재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석유, 흥아해운도 올라온다, 그죠?
반면에 하락 보시면 운송장비 섹터가 일단은 일 퍼센트 가까이 밀려 내려가는 모습 현재 구간 나타나고 있는데요.
흥아해운 가네.
현대차가 밀리고 있고 자동차 종목들의 약세와 결을 같이 하고요.
요거 단타. 유니셈 현재가 하면서 어, 이사공공을 하세요.
공업통신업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운수창고 화학 섹터까지 일제히 밀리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흥아해운.
네, 넘어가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분위기 체크해 보시죠. 네, 지금 보시면 반도체와 이 반도체 쪽에서만 상승불이 좀 들어오는 것을 보니까요.
그린 리소스의 태성의 센서뷰가 왜 올라오냐?
오늘장 지수가 하락이 좀 방어되는 부분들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를 제외하고는 하락하는 종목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간밤에 엔비디아가 칠 퍼센트 정도 다시 한번 급등세를 기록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동시고가 구간에서도 삼 퍼센트 정도 오름세를 기록했었는데 출발하고는 일 퍼센트도 탄력 저하됩니다.
음, 반도체 쪽인데 태성. 태성을 스윙 쪽으로 볼까요?
이십만 사천오백 원 정도를 기록하는 흐름 나타나고 있고요.
스윙 쪽으로 육이공공으로 하세요.
지금 보시면 이차전지 종목들도 일제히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고 자동차 쪽으로도 일 퍼센트 이상의 하락세 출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장 케이비금융 강보합권으로 칠만 칠천삼백 원, 금융 쪽에서만 살짝 빨간불 들어오고 있다는 점 확인되고요. 제약바이오라든지 레일까지도 일제히 하락 흐름 지켜지고 있습니다.
전선주 다 올라온다, 그죠?
네, 코스닥 지수로 넘어가 보시면 거의 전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다운전선도 올라오죠?
클래시스 십이 정도만 제외하고는 현재 구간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유, 너무 비싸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어젯밤 에코프로비엠 매도 리포트 때문에 출렁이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추가적으로 이 퍼센트 정도 더 밀려 내려갑니다.
서진시스템 쪽 스윙 쪽으로
이십만 원 선에서 더욱더 멀어지는 모습 눈에 띄고요.
어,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
제약바이오 섹터들도 녹록지 않습니다. 셀트리온제약 에이치엘비 일 퍼센트 하락세, 알테오젠도 일 점 칠 퍼센트 내림세를 현재 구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투 파워가 보이고, 그린리소스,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엔케이도 이 점 칠 퍼센트 정도의 더 큰 폭으로 하락하는 점 나타나고 있고요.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 지금은 섹터와 상관없이 일단 지수가 눌리면서 함께 하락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와, 지투파워 가지고 있었으면은 진짜 그 오십 퍼센트 나왔겠다. 그죠, 니케님?
다음으로는 거래대금도 함께 보시죠. 네, 현재 구간에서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거래소부터 함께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반도체 투표의 거래대금 가장 크게 가져가는 가운데 한미반도체도 정도의 매수하는 모습이고요.
그리 안 가다가 말이죠. 찔끔 찔끔 거리다가 어?
그리고 이제 칠월에 공급한다는 소식에 뛰었던 엘지전자 현재 구간에서도 거래대금 삼 위 정도를 차지하면서 시장의 관심을 이끌고 있습니다.
뚫어 놓으니까 그냥 날아가네. 오텍 요것도 그 저기 저 오텍 캐리어 쪽이니까 요것도 에어컨 쪽이다.
그 외에는 오늘장 눈에 띄는 종목들이 원전이라든지 전력기기, 역시나 전력기기도 에너지 섹터 핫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에, 단타. 어, 사육공공으로 하세요.
대부분 종목들이 거래대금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입실은 현재가.
네, 코스닥 지수에서도 거래대금 지금 미래에셋 비전 스택 사 호 오늘 상장을 했는데 거래대금 일 위로 관측되고 있고요. 그 외에는 이 엘지전자 쪽에서 이렇게 칠러 공급을 한다. 결국에는 데이터 센터에서 열을 식혀줄 냉각기와 관련된 종목들이 함께 또 가져가고 있는데요. 비에스티도 십이 위 정도의 거래대금이 랭크되는데 이삭 엔지니어링도 현재 이 위권에서 거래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원전 관련 섹터들 피엔티라든지 지투파워, 지투파워가 함께 눈에 띄고 있고요. 피엔티 같은 이차전지 장비 관련 종목들까지 오늘장 거래대금 상위에 랭크되고 있습니다.
필옵틱스도 나오고 있고요. 어제 레이저셀 이야기하지 않았나?
네, 전반적으로 종목별 상승 분위기도 함께 체크해보겠습니다.
조금 올라오네요.
네, 지금 거래소 코스닥 시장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은 없고요.
이 정도 볼까요? 네.
일단 정리매매 비디아이가 오십이 퍼센트 정도 코스닥 시장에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상장 폐지 효력정지 가처분에 대한 기각 결정에 항고에
여기까지. 오, 유니셈, 선샘, 유니셈.